캐디안 쓰리디입니다. 오늘 작업할 거는 얘예요. 자, 일단 얘를 보면 구조가 이렇게 되죠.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이게 원을 찍어요. 오십이죠. 칠십칠이 아니고 육십삼에 오십이고 백오십 도. 자, 그러면은 안타깝지만 캐디안의 경우는 좌표계가 여기서 먹을 때 제대로 먹어요. 그래서 육십삼 엔터 찍고요. 다시 한번 찍는데 골뱅이하고 오십에 아, 오십은 삼십 되네. 오십의 각도가 마이너스 삼십이죠? 백오십이니까 이렇게 됐죠? 자, offset을 하는데 십일이에요. 십일. 네. 그 다음에 라인을 이렇게 그립니다. 자, 현재 이게 분할 보면 이게 윗면에서 여기다 그릴 거거든요. 그럼 이거 하는 방법이 편집하기에서 방향 구축, 여기를 여기로 이렇게 쉽게 바뀝니다. 그래서 툴의 한계가 있을 때 툴 한계를 극복해야죠. 여기 삼십팔이에요. 그래서 돌출 삼십팔. 자, 양방향이고 삼십팔 나누기 이, 십구 밀리미터네요. 그죠? <clears throat> 자, 근데 여기 보면 여기 또 튀어나왔는데 여기 삼십팔, 여기 사십사거든요. 그럼 팔십일 그려야 되는데 여기 십구니까 삼십팔에 십일에 팔십이네요. 자, 그러면은 어, solid 잠깐 가리고요. 자, 앞면에서 보고 사각형. 일단은 여기는 십구 곱하기니까 삼십팔이죠. 탭하고 마이너스 십일 이렇게 해서 됐죠. 다시 쓰리디로 와서 요거로 아까 팔십이었잖아요. 그러면은 양쪽으로 사십일만큼 되겠죠. 자, solid 보이게 하고요. 연사를 합집하고 얘랑 얘랑 붙이면 되죠. 됐네요. 자, 선 감추고요. 자, 요게 필렛이 십구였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고 십구. 예. 이것도 실패가 나와요. 하나, 둘, 셋, 넷. 아, offset이 아니고 필렛인데, 그죠? 십구. 됐네요. 이렇게. 됐죠? 자, 이건 나중에 구멍 뚫을 게 있는데, 구멍이 얼마냐면, 어, 팔 밀리미터인데요. 그럼 여기 원통에서 찍고요. 팔. 그 다음에 밑으로 이렇게. 자, 그럼 얘 미러하면 되겠죠? 여기 안에 거. 자, 편집하기 반사 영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Shift 키 누르면 되죠. 자, 뺍니다. 여기서 연산하기 차집합 여기서 이렇게 빼면 되죠. 자, 이쪽에 이제 해야 되는데, 어, 보기 평면구축 하나, 그 다음에 둘, 엔터 치면은 잡힙니다. 여기가 보면 그릴 건데, 뭐 여기서 그냥 어, 이십칠짜리 해도 되죠. 이렇게 해서 이십칠, 높이가 이럴 때는 분할해가지고 이렇게 딱 맞죠? 십이 같으니까. 예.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서 합치고요. 예. 똑바로 된 것 같죠? 그 다음에 여기가 어, 삼십팔에 삼십팔에 팔 밀리미터 팔이죠. 자, 그럼 여기 그냥 할까요? 예. 삼십팔이니까 십구죠? 밑으로 얘가 팔. 예. 이렇게 됐네요. 그럼 빼면 되죠? 여기서 요거를, 요거를 뺐네요. 그죠? 자, 다시 한번 여기 센터에다가 얘가 십이죠? 십 하고 밑으로는 얘보다 크면 되니까 무조건. 그래서 차집합 여기서 얘를 빼면은 일단 이제 정리가 됐어요. 자, 그럼 여기서 평면구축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 원상복귀 됩니다. 삼 천 놓는데요. 이제 여기 필렛 부분을 해야 되는데 한번 보세요. 원래 캐드 툴은 다 되는데 여기가 이렇게 선이 있는데 여기는 육을 넣으면 계산이 오류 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건 이제 방법을 달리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 일단은 여기 선이 필요한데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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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그래서 여기서 마우스 우측 버튼 누르면 얘만 남아요. 자, 그러면 이게 육이잖아요. 호, 호 중에 접점 위에 위에 그 다음에 육 이쪽이죠. 다시 위에 위에 육 이쪽이죠. <clears throat> 자, 요거로 해서 이제 로프트를 해볼게요. 로프트 얘랑 얘랑 예.
그죠? 자, 이제 surface 편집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알겠죠? 네. 일단은 봤을 때 얘를 분리합니다. 얘도 지워야 되고 얘도 지워야 돼요. 자, 그러면은 자르기. 얘를 칼로 해서 요거랑 요거로 요거. 음. 잘라졌죠? 이렇게. 얘는 안 잘리네. 다시. 잘라졌네요. 이렇게. 지금 됐죠? 이렇게. 자, 얘도 마찬가지 미러합니다. 어, 반사. 영, 엔터, Shift 이렇게 눌러서 다시, 자, 자르기. 하나, 둘, 셋, 이거죠? 이거 지우고, 이거 지우고, 지웠죠? 얘는 지우고. 자, 끝났네요. <clears throat> 자, 이제 평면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 평면 surface를 평면 객체 선택 하나, 둘, 셋. 선만 걸어야 돼요. 평면하니까 이렇게 걸린 면이 걸리니까 면하고 다시 한번 선 만들면서 생각해요. 이렇게 됐죠? 여기도 똑같겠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이렇게 surface 모델 툴이 이런 게 네, 번거롭게 합니다. 그렇지만은 번거롭기도 하지만 다르게 얘기하면 이런 식의 방법으로 뭔가 여러분 이제 이게 유연성이 있다는 거예요. 아, 안타깝네요. 다시 복사할게요. 복사. 예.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여기 만났네요. 그죠? 얘하고 얘하고 해서 자르기. 그러면은 얘를, 예, 아이고, 아이고. 다시 자르기. 얘랑 얘랑 해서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잠깐 숨기는 다음에 이것만 자르고요. 다시 한 다음에 다 나왔죠? 자, 선형 감추고 이번에 합집합이 아니고 연결하기. 자, solid 됐죠? 예, 좀 마무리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네요. 자, 잘 됐습니다. 여기까지 합니다.